몽나님 부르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어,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듣고 싶다? 예, 그건 거죠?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듣고 싶다? 아, <laughs> 아, 음. 에이, 니코니코니는 다 갔지. 너무 예전이다. 너무 옛날이다. 너무 구식이잖아요. 응? 아, 이거 참. 참, 그, 니코니코니 그 대사. 대사 어딨어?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<clears throat> 와, 대박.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진짜. <clears throat> 해석? 근데 나도 해석 몰라. 누가 적어주지 않을까? <laughs> 니코니코니 해석. <clears throat> 니코니코니 뜻. 아니, 뜻이 안 나오네? 나나나나나나나 예쁘기도 하지요. 눈도 깜짝 코도 깜짝 입도 반짝 반짝. <clears throat> 니코가 취하는 포즈가 이십오라는 뜻이래. 그래서 니코래. 그러니까 뜻이 엄청 많네. 이 손동작의 뜻이. 이거 아마 그걸걸? 이거 대사 그거 있다. 맞다. 니코니코니 영상을 볼까? 아, 여기 있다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ニコニコニー、あなたのハートにニコニコニー、笑顔届ける宿はニコニコ。あ、ダメダメダメ。ニコニーはみんなのもの。気持ち悪い。ちょっ
와, 진짜 대박! 와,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오랜만에 봐도 진짜 별로다. <laughs> 한국어로 해달라고요? <clears throat> 한국어 어딨지? 어, 한국어. 에이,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근본으로 가야죠. 방금 자막을 그대로 쓰자고? 근데 일본어 아니면 맛이 좀 덜하지 않을까?
わ。
니코니코니
ニコニコニー、あなたの
니코니코니 한국어 검색해볼까? 한국어로 한 사람 있지 않을까?
니코니코니 당신의 마음에 니코니코니 미소를 청하는 야자와 니코니코?
음.
아, 안돼 안돼. 니코니는 모두의 거야.
<laughs> 모두의 가, 야! 이게 좀 빡센데. <laughs> 아, 오, 좀 빡센데? 이야. 뜻을 모르는 일본어가 나을 수 있어? 그건 맞아. 어떻게 할까요? 일본어로 할까요? 한국어로 할까요? 골라주세요. 뭐 원하시는 걸로 상관없어가지고 한국어나 일본어나 결국엔 힘든 건 똑같아서 <laughs> 둘 다 해달라고요?
成果を 見せてあ
안 되지. 그러면 애교권 두 개 써야지. 안 되지. 아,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안 되지. 아, 안 되지. 원 플러스 원 안 되지. 음? 안 되지. 안 되지. <laughs> 네.
왕. 애교 나와라이.
<laughs> 그러면은 일본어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손동작이 뭐죠? <laughs> <laughs> 아. <clears throat> 오늘 이제 낮부터 왜 이렇게 방송이 힘들까? <laughs> 음. <clears throat> 자, 네. <clears throat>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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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자기 음식 부금 잠깐만요. 하. 에코까지? 오케이. <laughs> 왜요? <laughs> 음? 아니야, 원래 그대로 해야 돼. 근본으로 갑니다. <laughs> 니, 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니 니코니코니笑顔届けろ여자와 니코니코. 아, 다메 다메. 니코니와 민나노 무나. 옛날이 더 귀엽네요. 이젠 나이를 먹어서 <laughs> 못하겠어요. <laughs> 옛날이 더 귀엽네요, 여러분. 음. 역시 어린 게 무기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<laughs> 어린 게 무기요. 에이. 아.
화난오님 별풍선 두 개 옴뇸뇸 에이아이. 아까는 육체를 단련하고 계셨는데 지금은 정신을 단련시키고 계시네요.
<laughs> 뭐야?
키키키윽.
아니, 뭐라니? 아유.
잘하네요 캬.
고맙습니다. 목나승? <laughs> 이, 이사 목나승? 아, 바라님, 할아버님, 엉망이 너무 맛있다. 고맙습니다.
이사 몽나승. 아휴, 어렸을 때가 더 귀엽네. 아, 어쩔 수 없다. 저 때는 몇 살이었지, 나? 해봤자 이 년 전인가? 아, 에어컨 추워.